한글판을 기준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문판으로 보이는 메뉴도 설명드릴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먼저 프리미어를 실행해줍니다. 열어질 때까지 기다려야겠죠? 네, 열었다면 프로젝트 파일이라는 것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프로젝트 파일이란 편집 정보가 저장이 되어 있는 파일을 뜻합니다. 새 프로젝트를 눌러주세요. 영문판이라면 New Project를 눌러줍니다. 그럼 새 프로젝트라고 해서 창이 뜰 텐데요. 내가 만들 프로젝트 파일의 정보를 설정해주는 과정이에요. 이름에는 프로젝트 파일의 명을 설정해주는 거고요. 위치에는 내 컴퓨터 어느 경로, 어디에 저장을 할 것인지를 설정하는 거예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파일 이름을 적지 않으면 무제라는 파일로 설정이 되거든요. 그런데 파일 이름은 가급적이면 영상의 제목으로 설정을 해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무제라는 파일로 설정을 해두면 나중에 내가 새 프로젝트 파일을 또 무제라고 생성해서 만들어버리면 기존에 작업했던 파일은 다 날아가는 경험을 저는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주의하세요. 이대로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여러 가지 패널들과 메뉴들이 확인이 되실 건데요. 지금부터 각 패널의 명칭과 그리고 어떻게 쓰이는지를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 메뉴바입니다. 여러 가지 메뉴들이 모여있는 곳인데요. 여기서 메뉴를 찾아서 작업을 할 수도 있고 단축키로 간단하게 작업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작업 패널 메뉴바이고요. 내가 원하는 작업에 맞춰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은 소스 모니터이고요. 사용할 영상이나 사진을 미리 보고 필요한 만큼의 범위를 설정할 수 있는 패널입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패널이고요. 사용할 파일들을 불러오는 패널이에요. 그리고 타임라인 패널입니다. 영상에 들어가는 비디오, 오디오, 사진 파일 등 하나하나를 클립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타임라인 패널은 이 클립들을 다양한 방법으로 배치하고 직접적으로 편집을 할 수 있는 패널이에요. 다음은 도구 패널이고요. 편집에 사용하는 도구가 모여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로그램 모니터입니다. 이 패널은 편집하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패널인데요. 여기서 자막을 넣을 수도 있고 사진이나 영상을 따로 배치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패널은 간단하게 설명드린 것 같고요. 이제 실제 편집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먼저 영상을 불러오기 전에 영상 크기에 맞춰서 시퀀스라는 것을 만들어야 합니다. 영상을 만들기 전에 영상의 틀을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시퀀스를 만들 때는 파일에 들어가서 새로 만들기를 누른 뒤에 시퀀스를 눌러주셔도 되고 단축키는 컨트롤 N입니다. 이 단축키를 사용하는 것으로 편집 시간을 많이 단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단축키를 많이 알아두시고 사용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이제 그렇게 누르게 되면 새 시퀀스라는 창이 뜰 건데요. 거기서 디브이 엔티에스씨를 선택해주세요. 이 나와 있는 목록들 같은 경우 이것은 영상 송출 방식인데요. 이제 보통 미국이나 한국에서는 대부분 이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표준 삼십이 킬로헤르츠 선택해 주시고요. 위에 설정 눌러주세요. 영어판이라면 세팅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편집 모드를 눌러서 사용자 정의를 눌러줍니다. 영어판이라면 커스텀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밑에 시간 기준은 영상의 초당 프레임 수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보통 삼십 프레임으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삼십 프레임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밑에는 프레임 크기, 가로 곱하기 세로로 크기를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유튜브에 올릴 영상이면 가급적 십육 대 구로 촬영을 하고요. 그렇게 설정해주시면 되겠죠? 픽셀 종횡비는 정사각형 픽셀로 설정해주시고요. 그 밑에 필드 없음, 그 밑에는 제가 적어놓은 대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다음에도 또 이렇게 설정하기 번거롭고 매번 촬영을 비슷한 형식으로 하신다고 하시면 밑에 사전 설정 저장이라는 메뉴가 있거든요. 그 메뉴를 눌러서 저장을 해주시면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저장된 설정으로 시퀀스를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확인을 눌러줍니다. 이제 편집을 하려면 영상을 불러와야겠죠? 영상 불러오기는 매우 간단합니다. 아까 배웠던 프로젝트 패널을 더블 클릭하거나 혹은 컨트롤 I를 눌러서 파일을 불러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파일을 불러왔다면 프로젝트 패널에서 불러온 영상을 아까 만든 시퀀스 타임라인에 영상을 끌어와 주세요. 끌어왔다면 컷 편집을 시작해볼까요? 클립이 너무 작잖아요. 세세히 편집하기가 지금 현재 어려운 상태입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클립에 마우스를 대고 Alt를 누르고 마우스 휠로 클립을 늘렸다 줄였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밑에 확대 축소 스크롤 막대라는 게 있거든요. 이 막대 핸들을 드래그해서 막대의 폭을 조정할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클립의 크기까지 설정했다면 바로 컷 편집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컷편집을 하려면 도구 패널에서 선택 도구와 자르기 도구를 사용합니다. 선택 도구 단축키는 V고요. 말 그대로 클립을 선택할 때 쓰이는 도구입니다. 자르기 도구 단축키는 C고요. 클립을 자를 때 사용을 하는 도구입니다. 근데 가끔 단축키가 안 먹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프리미어 프로그램 자체가 한글을 인식하지 못하고 영어를 인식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한영키를 눌러서 한글로 설정되어 있다면 영어로 바꿔서 단축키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컷편집 바로 들어가 볼 텐데요. 먼저 자르기 도구를 선택해서 내가 자르고 싶은 부분의 처음과 끝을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선택 도구를 선택해서 자르고 싶은 클립을 선택하세요. 그 다음에는 백스페이스 버튼 혹은 delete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클립이 지워지면서 검은 빈 공간이 생길 텐데요. 빈 공간도 마찬가지로 지워줍니다. 그럼 내가 원하는 부분만 남기면서 컷 편집이 되는 방식이에요. 근데 너무 좀 복잡하죠? 그 고민을 해결해줄 단축키가 있답니다. 바로 Q와 W입니다. 내가 자르고 싶은 클립 끝에 타임바를 올려놓고 Q를 쓰게 되면 타임바의 앞부분이 모두 삭제가 되고요. 반대로 타임바를 올려놓고 W를 누르게 되면 타임바의 뒷부분이 모두 삭제가 됩니다. 그런데 중간 부분을 삭제하고 싶을 때는 Q와 W를 쓰면 <laughs> 중간 부분이 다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절대 안 되고요. 제가 영상의 중간 부분을 편하게 자를 수 있는 기능 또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는 컨트롤, 쉬프트, K고요. 이게 이렇게 누르게 되면 누르기가 너무 힘들어요. <laughs> 다행히 우리가 사용하는 단축키를 바꿔주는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활용해 볼 텐데요. 단축키 컨트롤, Alt, K를 눌러도 되고요. 편집 메뉴 누르고 키보드 단축키 메뉴로 들어가도 가능하겠습니다. 들어가셨다면 검색창에 트랙이라고 검색해주세요. 영문판을 사용하신다고 하면 Add Edit to All Track을 검색하셔서 내가 편리한 단축키로 등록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등록은 해당 메뉴 클릭 후에 단축키만 누르고 확인을 누르면 끝! 저는 D로 등록을 해놨고요. 이렇게 D만 눌러도 트랙이 한 번에 잘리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런데 반대로 오디오, 비디오 클립을 각각 따로따로 자르고 싶은데 한 번에 잘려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클립을 선택 후에 우클릭을 하고 나면 연결 해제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연결 해제를 누르면 각각의 클립을 자르고 선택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